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백 달러가 걸려있는 현장에 와 있습니다. 보십시오. 유 여기요, 백 달러 있죠? 이 백 달러, 이, 이 백 달러를 요 장난감 총으로 일정된 여기 요 사정거리에서 맞추면 되는 겁니다. 세, 세 번 만에 맞추면 성공이고요. 꼭 넘어뜨리지 않아도 됩니다. 만약 아슬아슬하게 스쳐 지나간 것 같은데 그러면 어, 어떻게 하냐면 여기 제 엄마 핸드폰으로 슬로모션으로 찍을 겁니다. 자, 이제 해보겠습니다. 일단 아빠, 아빠부터. 그러면 아빠한테 줄 거야. 여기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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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발사해야 해. 아빠 잠깐만. 내가 시작하라 하면 시작해. 준비, 시작. 빨리 쏴. 빨리. 꼭 쏴. 아니, 아빠. 잠깐만.
거꾸로 넣었어요. 다시 넣을게요.
아니, <laughs> 뭔 일이냐고.
다시 하라고 할게. 해.
준비, 시작. 네. 잠깐만요. 여기 왔지만 아쉽게도 백 달러에는 안 닿, 안 닿았었던 것 같습니다. 비디오 판독을 한번 볼까요?
비디오 판독.
처음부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백 달러는 여기 있고요. 아닌 것 같습니다.
네.
잠깐만 기, 잠깐만 기다리십시오. 잠시 잠시 화면이 화면이 안 보일 겁니다.
충전선 하나가 안 있네.
아빠!
응.
총 준비해!
어.
장난감.
이제 주환이 차례야.
아니, 아빠가 세 번 해.
세 번. 총알.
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준비, 시작.
아!
다 왔습니다. 과연 어떻게 나왔는지 다시 한번 볼까요?
충전선. 아야 충전선.
별 생각 없어요.
다시 한번 봐보겠습니다.
가져가려고 이거 이거?
어. 짐 자리가 있지 뭐.
잠깐만요.
어차피 짐 아니면 이게 되게 이, 이게 되게 따뜻하거든.
다시 한번, 다시 한번. 다 왔습니다. 분명한 비디오 판독입니다. 다시 한번 하이라이트 장면 보실까요?
Punished 아니야 아니야. Punished가 딱 맞으면 좋을 수도 있겠지만 또 불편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다.
하이라이트.
뒤늦게. 걔한테 맞는 게 아니잖아.
그럼.
다시 한번. 와우. 엄청나군요.
이거 좀 넣어줄래?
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
얘가 영리하네. 딱 일 년 쓰고 자기까지 준다.
잠깐만요.
우리가 곱게 써야지.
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과연. 와우. 다시 한번. 다시 한번 또 봐야겠습니다. 놀랐습니다. 이 상금의 주인, 주인은 바로 Park서희와. 제 아빠가 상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이 백 달러, 백 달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. 제 아빠가. 와우. 완전 신기하네. 어떻게 이걸 맞추지? 참고로 제 아빠한테 백 달러를 주겠습니다.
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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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와우, 엄청납니다. 이 막대한 상금의 주인. 어떻게 됐나요? 이 판독을 다시 해도 다시 해도 똑같은 결과입니다. 잠깐만요, 여러분. 잠깐만요. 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들.
내 거 여권 있어?
아니?
그럼 어딨어? 진짜.
이거 미국 대사관에 있어.
아, 그래?
음.
응.
다음 주에나 올 거야.
아니, 거 있고 이 자료로 놔야 돼.
보십시오.
안 들어가 쓰일 것 같은데?
여러분들.
내 자료 넣을 수 있어?
이렇게 되는 거.
기간 만료된 거 있어?
내 엄마 거 있어.
응, 나 그럼 한 번만.
아빠가 줄게.
왜? 이거 할 거 아니고.
보세요.
이거
살짝 움직였습니다. 백 달러가.
그냥 여권
이 막대한 상금의 주인 엄청나네요.
여권이 아니어도 돼. 한 번만.
와우, 와우.
그거 뭐라 하더라?
엄청나네요.